대한상공회의소 한국중소기업 경영자협회가 후원하는 이천구 한국의 아름다운 기업대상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먼저 오늘 귀한 시간을 내주신 귀빈 여러분과 수상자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한경쟁의 글로벌 경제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기업을 선정하여 경영 이념 및 가치관을 널리 알림으로써 한국 경제 발전에 앞장선 존경받는 아름다운 기업의 지표로 삼고자 제정된 한국의 아름다운 기업 대상이 올해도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본 행사를 성공리에 진행하신 관계자 여러분들과 참여해 주신 모든 단체 및 기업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은 장기적 관점에서 경제, 환경, 사회에 대한 책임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새봄이 어, 시작되는 이 계절에 여러분들 만나 뵈서 정말 반갑고요. 이번 이천구 년 아름다운 기업대상 심사를 그 맡은 강원대학교 경영대학원 김정미 교수입니다.
어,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네 여러분, 그, 그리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며, 어, 아울러 영예 수상을, 어, 하-, 않으신 수상자 및 수상 기업에도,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스포츠 한국의 박진열 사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아, 호명된 단체 및 기업의 대표님께서는 단상으로 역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호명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엠피씨, 주식회사 용평리조트, 주식회사 우전그린, 주식회사 웰스 어드바이저스, 유성분체기계 주식회사, 유성분체기계 주식회사. 이천구 한국의 아름다운 기업 대상 소비자 만족 경영부문 유성분체기계 주식회사 대표이사 김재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한국일보 사장 이종승.
I believed I'd spend my life alone. Never dreamed I'd find someone to love me. You have filled my empty life. A lifetime is too short to share my hopes and dreams. Forever is not long enough. There are no limits for my dreams. I'm flying on the wings of love. The sky's no longer high enough. You open up another world. I follow you where you may go.